네, 안녕하십니까. 전라도 광주의 알이랑모터스입니다. 음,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어, 배, 배기가스를 규제하는 그 유로 육 기준이 있잖아요. 이 유로 육 기준에, 기준을 만족하기 위해서 현재 국내 모든 디젤 차량들에는 디피에프와 그 요소수 타입의 SCR 장치가 다 들어가 있죠. 근데 D, 그럼 디피에프는 뭐고 SCR 장치는 무엇인지 개념만 어, 우리가 한번 알고 음, 넘어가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디피에프는 이제 많이 요즘 많이 아시잖아요. 어, 배출가스 이 후처리 장치잖아요. 배출가스 정화 장치. 그래서 디피에프는 필터입니다. 우리 엔진 오일 필터도 있고 에어 클리너 필터도 있고 필터가 있잖아요. 그래서 디피에프는 필터인데 무슨 필터냐? 이거는 어, 끓음 입자에 있잖아요. 이제 피엠이라고도 하는데 그 끓음 입자들을 걸러주는 필터다. 그래서 어, 디피에프 앞단과 후단에 센서가 있어서 이 압력차를 이용을 해서 이 압력 차이가 기준치 이상의 압력 차이가 났을 경우에는 어, 이 디젤 연료를 이씨유에서 명령을 해서 강제로 분사를 시켜서 어, 그 필터 안에 쌓여 있는 그런 오염 물질을 태우게 돼 있죠. 근데 이 태우는데 태우기 위해서는 태워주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 태워주는 조건이 온도가 오백오십 도 이상인가 어, 돼야만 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엔진이 열간시, 열간시에만 그게 작동이 되어 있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어, 뭐냐면 그 이거를 태워주기 위해서는, 그래서 카센터에 한번 가보시면 흔히들 정비업소 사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 디피에프가 달린 차량들은 한 달에 한두 번은 고속도로 한 번씩 빵빵 밟아줘야 된다, 그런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죠. 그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면 어, 이 팔십 킬로미터 정도 이상 정속 주행으로 삼십 분 이상을 쭉 이렇게 밟아주잖아요. 그러면 그 밟아주는 것이 그 디피에프 안에 있는 끓음, 막혀있는 끓음을 태워주기 위한 조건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하셨죠?
어, 그래서 근데 이제 시내 주행만, 이 단거리 시내 주행만 하는 차들은 그래서 계속 쌓이기만 하겠죠. 디피에프 안에 있는 끓음, 이 매연 입자들이 계속 쌓이기만 하겠죠. 그러면서 계속 쌓이기만, 어, 하면 태워줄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줘야 줘야 되는데, 그 조건을 만들어주기 전에 시동 꺼버리고 운행 스톱해버리고 그러기 때문에 계속 쌓이기만 한다는 거죠. 그러면 계속 쌓이기만 하다 보면, 어, 이제 그 디피에프를 강제로 클리닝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그게 뭐냐면 디피에프를 통째로 탈거해서 클리닝 업체에서 비용을 지불하고 클리닝을 하는 거죠. 그죠? 차에서 이씨유가 그거를 체크를 해서, 어, 감지를 해서 태워줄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줘서 이렇게 자동으로 태워주게 하는 그 조건을 만주, 만들어주지 못하면 그렇게 수동으로 탈착해서 클리닝을 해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디젤 차량이라고 하는 것이 이 장점이 이 두 가지잖아요. 가장 큰, 어, 장점이 연비죠. 연비하고 두 번째가 토크. 그래서 가속력이라든지 이런 것이 좀 좋잖아요. 순간적인 어떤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는 이런 뭐 그 토크라고 하잖아요. 그거를 토크가 좋고, 토크보다는 이제 더 중요, 중요한 것이 연비가 좋다는 거. 어, 연비가 좋다는 거, 그것 때문에 하는데, 근데 디젤 차를, 어, 그러면 어떤 사람이 타야 되냐? 운행을 많이 한 사람, 연비가 좋으니까. 두 번째, 장거리 뛰는 사람. 근데 내가, 나는 운행거리도 많지가 않아요. 장거리도 안 뛰어요. 그런데 굳이 디젤 차를 탈 이유가 있을까요? 말씀드렸다시피 디젤 차의 장점은 그 두 가지인데 나머지는 다 단점이잖아요. 관리 유지 비용도 가솔린 차보다 많이, 많이 더 들고, 이제 공간이 넓고, 주로 디젤 차가 이제 에스유브이만 나오다 보니까 주로, 음, 이제 좀 높고 넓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이 에스유브이를 탄다 이런 분도 뭐, 뭐 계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에스유브이도 가솔린도 나옵니다. 어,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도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보다는 디젤 판매 비중이 아직도 높거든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뭐 에스유브이 좀 큰 차고 크고 높은 차를 타기를 원한다. 근데 시내 주행도, 시내 주행만 하고 장거리도 뛰지 않는다. 어, 그러면은 가솔린 차 해야 되지 않나요?
아, 말이 다른 곳으로 좀 빠졌는데요. 그 다음에 그러면 에스씨알 방식은 뭐냐? 에스씨알 방식의 차량들은 이제 요소수가 들어가는 차량들이 에스씨알 장치가 있는 겁니다. 에스씨알 장치는 그럼 또 뭐하러 만들었냐? 에스씨알 장치는 그 질소산화물 있잖아요. 질소산화물, 배, 배출가스로 빠져나오는 이 질소산화물이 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그 질소산화물을 어, 요소수를 분사해 가지고 질소와 물로 변환시켜주는 그런 화학적인 방식의 장치입니다. 어, 에스씨알 방식은. 그래서 어, 정리하자면 디피에프의 주요 역할은 배기가스 내의 끓음 입자를 물리적으로 포집해 가지고 제거하는 그런 장치고, 작동 방식은 배기가스에서 미세한 입자를 필터로 걸러낸 다음에 어, 고온으로 이 입자를 어, 태워서 그 부피를 줄이는다. 근데 어, 이거를 상황에 따라서는 탈착을 해서 수동으로 제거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다. 아, 그 다음에 에스씨알 같은 경우에는 질소산화물을 저감하는 데 필요한 장치고요. 이 작동 방식은 어떻게 되냐면 이 배기가스에 우리가 주유소에서 넣는 이 요소수를 분사하게 되면 이게 요소가 어, 암모니아로 변환이 돼요. 그리고 이 암모니아가 촉매에서 질소산화물과 반응을 해가지고 인체에 무해한 질소하고 물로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에스씨알과 디피에프는 이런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요소수가 들어가는 에스씨알 방식의 차량들은 요소수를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요소수를 떨어뜨리게 되면 시스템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고장이 생길 수도 있고 시동이 꺼지거나 시동이 안 걸릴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요소수 차량들은 꼭 요소수를 떨어지지 않게 관리해야 되고, 또 특히 디젤 차량들은 어, 연료를, 연료도, 경유도 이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고압 펌프가 손상이 되어서 그 손상된 고압 펌프에서 쇳가루가 발생이 되어서 그 쇳가루가 연료 라인을 다 한번 돌아버리면 견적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수백만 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디젤 차량들은 어, 연료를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그 고압 펌프에는 디젤 연료가 순환을 하잖아요. 그 디젤 연료 안에 있는 성분이 윤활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고압펌프가 작동이 되는데, 고압펌프로 유입되는 경유가 없어져 버리고 그냥 막 고압펌프가 작동이 돼 버린다면 쉽게 우리가 엔진오일 없이 엔진이 가, 가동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거, 그와 유사한 현상이 발생이 되겠죠. 그래서 디젤 차량들은 연료도 떨어뜨리면 안 되고 요소수도 떨어뜨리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디피에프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디피에프 장착은 현대 기아차를 기준으로 물론 스포티지나 뭐 또 뭐죠, 투싼 같은 경우에는 공팔 년식도 디피에프가 달려있긴 하지만 어, 대개 십이 년식, 그 외 차량은 거의 십이 년식을 기점으로 해서 디피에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피에프가 장착되어 있는 차들, 차들은 배출가스 등급이 삼 등급이라고 그러죠. 안 되어 있는 차들은 사 등급이나 오 등급이 배출가스 등급에 해당이 되고요. 어떤 분들은 지금 내 차가 삼 등급인데 나중에 사 등급, 오 등급 되지 않느냐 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는데 그것은 아닙니다. 한 번 삼 등급은 평생 삼 등급이고 한 번 사 등급은 평생 사 등급, 사 등급입니다. 정부에서 삼 등급까지 단속을 하겠다 하면 이제 문제가 되겠지만 삼 등급까지 배출가스를 규제한다면 국내에 있는 디젤은 사라져야 되겠죠. 그러나 그럴 염려는 없을 것이고요. 또 한 가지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사항이 있는데, 배출가스 오 등급인 차량도 단속 카메라에 찍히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미카라고 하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더 정확히 알 수가 있는데요. 주로 기초생활수급자라든지 그 다음에 차상위 계층, 그 다음에 소상공인들은 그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을 가지고 있어도 그 전혀 그냥 운행하는데 문제가 없고 단속 카메라에도 찍히지, 어, 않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아마 해당 관청에, 음, 신고를 아마 해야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 자세한 건 한번 관청에 물어보시면 되고요. 또 전국 어디나 다 되는 건 아니고요. 안 되는 지역도 있습니다. 어, 수도권, 수도권하고 경기도권은 아, 아마 안 될 수 있어요. 제가 지역마다 다 다른 그 부분을 제가 다 외우고 있지를 못해서 음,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지방은 그렇게 오 등급 차량도, 오 등급 차량이 운행이 되면 당연히 사 등급도 문제가 없는 거 아니에요? 오 등급이 제일 안 좋은 건데. 그래서 오 등급 차량도 운행하는데 전혀 문제없이 탈 수 있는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이 사항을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인데요. 그건 뭐 개 풀 뜯어먹는 소리냐고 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 말이 맞습니다. 분명히 확인해 보십시오. 정확한 사실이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디피에프와 에스씨알이라고 하는 배출가스, 어, 이 장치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개념만 한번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이런 시간이 이 자, 자동차 상품용 차량들을 소개하는 시간보다 어떻게 보면 이런 내용들을 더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근데 최근에, 어, 제가 이게 몸이 또 마음이 너무 좀 분주하고 좀 번잡한, 어, 일들이 있어서, 어, 영상을 사실 많이 못 올렸거든요. 아, 그래서 좀 종종 자주 올려야 된다는 마음을 갖고 있는데 사실 좀, 어, 많은 여러 가지 것들을 신경 쓰고 해결하고 막 그래야 되는, 어, 개인 사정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해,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전라도 광주의 알이랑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